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미국 마감시장 방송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는 에, 매부리티비 녹화가 있어가지고 어, 오전 일찍 하나, 한, 두 개만 올리고 갔나? 세 개 올렸나? 두 개 올렸나? 몇 개 올렸는지도 모르겠네. <laughs> 근데 어저께 에, 두, 두 시 반부터인가 녹화를 시작했는데 이제 세 편을 찍느라고 아마 두 개 정도로 아마 나눠서 이틀 정도로 나눠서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이제 하나 나오고, 그러니까 에, 환율, 상품, 부동산 세 가지를 찍었는데 이게 하루에는 다 못 들어갔고 한 네 시간 넘게 찍은 것 같아요. 예, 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편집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지난번에 너무 짧게 급하게 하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주거니 받거니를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쓸데없는 얘기도 많이 한 것 같고 음모론도 좀 얘기하고, 음모론 같은 거 잘릴까? 예, 대공황의 주범이 연, 미국 연준이라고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아 근데 문제는 어저께 방송 중에는 계속해서 아 그래도 다행히 오늘은 많이 올라서 다행입니다, 만약 그런 얘기 했거든요. 열흘 만에 이제 출연하는 거니까 그 사이에 폭락해갖고 어, 자, 자랑했어요. 그때 플러스 곱버스가 플러스 팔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백 퍼센트가 넘었다고. 근데 아마 오늘은 많이 까졌을 거라고, 아마 한, 한 육, 칠, 육, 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날 거라고, 이게 봉, 복리효과 때문에. 예, 딱 그랬는데 나중에 녹화 다 끝나고 딱 보니까 저는 백 퍼센트를 당연히 백 점 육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한 구십사나 구십삼 이 정도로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폭등한 걸 보고 이제 방송 시작했으니까. <laughs> 딱 보니까 그래도 백 퍼센트야. 야, 어저께 곱버스가 오 원 마이너스야. 오 원. 야, 축구선수 오웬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앵커 그, 그 홍정환 기자가 얼, 얼굴이 좀 풀이 죽었어. <laughs> 무슨 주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저, 그, 좋다고 방송했거든. 근데 끝나고 나니까 뭐 시장, 시장 왜 그랬어요 어저께? 저 없다고 그랬나? 자, 근데 문제는 미국도 문제야. 아직 하루 남았는데 오늘이 사, 어, 주말이자 월말이자 분기말이에요. 되게 중요한 날이야. 근데 오늘 다우가 아무리 많이 올라도 음전환은 어쩔 수가 없어. 왜? 삼공육공육이잖아. 제가 지금 지난 유월 달에도 삼공육공육 했는데 그때는 드라마틱하게 회전, 회복을 했어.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 급등을 해가지고 아, 분기봉 음전환은 진짜 안 되나 보다. 근데 갑자기 구월 한 중순부터 갑자기 급락으로 돌아서 가지고, 야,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오늘 그, 그 차이가 많이 나니까 오늘 뭐 천 포인트 떠도 안 될걸? 그쵸? 천 포인트 뜰 일은 없죠 오늘. 그러니까는 음전환 확정 그랬어요. 자, 삼 분기 하루 남은 다우 삼선전환도 첫 음전환 확정. 이젠 죽는 건가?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뭐 안 넘어가. 자, 오늘은 오늘 그 차트는 다우 나스닥 두 가지만 주로 합니다. 그러니까 정, 정규 공개 방송에서는 다우 나스닥 아침에, 그 다음에 코스피 마감은 코스피 코스닥 두 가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멤버십 방송으로 세계 증시 다 훑어요. 한 삼십 개를 훑어. 어떤 거냐면, 아, 이제 환율도, 어, 환율도 매일 시장 분석을 합니다. 환율이 제 구독자 중에 멤버십 중에 제일 많은 분들이 환율이기 때문에 환율은 특별히 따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이랑 같이 섞어서 안 하는 게, 주식이랑 환율이랑 같이 하면 환율만 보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식도 같이 강제로 봐야 되니까 기분 나쁘지, 자기 주식 안 하는데. 음. 예, 그래, 그래서 따로 하는 거니까 그, 그 환율에 관심 많은 분들은 유무차 후원 부탁해요. <laughs> 어, 이렇게 하죠. 근데 제가 어저께, 어저께 아침에 안 좋게 써놓고 나갔죠. 천사백오십 이거는 넘, 당분간 여기서, 그러니까 하락이 아니야. 꺾인 게 아니야. 꺾였으면 당연히 제 거 달러 팔아야지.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천구백 원이 정말 의미 있는 가격으로 진짜 갈 거라면 그 절반 가격인 천사백오십 원, 얼마 전에 천사, 정확히 천삼백, 아니 천사백삼십오 원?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천사백삼십 원에서 오십 원, 육십 원 그 근처란 얘기예요. 거기서 애를 먹일 것 같다. 엿을 먹이는 게 아니라 애를 먹일 것 같다. 그러니까 꺾인다는 게 아니라 어떤 중간 플랫폼 좀 쉬었다가, 오빠 쉬었다가, 근데 오빠 내가 쉬, 쉬었다가라고 그랬지 여기서 뭐 살림 차리고 눌러 앉으라고 그랬어? 이러면 안 돼. 이제 잠깐 쉬었다 가는 거예요. 걔네 볼 때는 어, 뭐 보름 한 달? 뭐 보름도 안 될지도 몰라. 한 몇, 일주일도 안 될지도 몰라. 일단 여기서 그냥 넘지는 못하고서 그렇다고 뭐 급락하지는 않고 그냥 여기서 매달려 갖고 삼, 한 일봉 삼선전환도 하나 정도 음전환 하려고 말려고 막 그렇게 그런 정도 시도? 어, 요, 요 정도까지 보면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저께도 방송에서 얘기했어요. 그게 뭐가 중요하냐. 천사백오십이. 그러니까 내가 엑셀로 계산할 건 이천구백 원 조금 못 미쳐서 갈 수 있다는 거를 엑셀로 이제 그 계산하면서 그러면서 근데 이게 절반 하면 천사백오십 원 정도가 또 의미가 있다. 그게 뭔 의미냐 그래갖고, 아, 코스피 제가 지난번에 열흘 전에 그 계산할 때 칠백십오 점 몇이 나왔잖아요. 그걸 곱하기 이 하면 천사백삼십일이 나와요. 근데 우리 코로나 저점이었죠? 천사백삼십구. 즉 천사백삼십구 코로나 저점의 절반으로 따라, 떨어지는 게 엘리엇이 얘기하는 목표치예요. 마찬가지로 즉 나중에 가서 이거죠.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에서 버벅거렸죠. 그, 그 직전에서 약간 못 미쳐서 뭐 근처에서 나중에 이거에 더블 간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음모론이 이런 걸 수비학? numerology라고 그러죠. 숫자를 가지고 어떤 암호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정표를 만들고 milestone 중요한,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열 시 십일 분 십일 초에 코스피, 아니, 아니, 코스피 이백과 삼성전자가 상투 쳐가지고 지금 일 년 넘게, 이 년 가까이 빠지, 일 년 반 빠졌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코스피의 사상 최고치는 일월 달이 아닌, 삼성전자 고점이 아닌 유월 이십오일이라고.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 그 한 두세 달 저점을 만들었던 칠월 사일생 기억나요? 지네들 독립기념일 날 왜 우리 코스피 바닥을 만드냐고. 갖고 노는 거라니까. 아, 여담이 많네요. 원래 아침에 짧게 한다고 그랬나 그래놓고, 어, 세계증시 일일 시장 분석에서는 이렇게 많은 한 사십 개 지수를 중요한 지표만 도로로로 보고 넘어가니까 멤버십 많이 이용해 주세요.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다우랑 나스닥만 보고 그다음에 코스피 코스닥만 보면 돼. 그런 분들은 그냥 멤버십 안 하시고 율무차 이십만 원 후에, 후원해 주시면 되고, 어, 어, 브로마이드, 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그, 어, 시월부터는 그 멤버십 등급에 조금 변, 변이가 있을 거예요. 혜택이나 이런 거에 좀 조정을 좀 하려고요. 왜냐면 그 이제는 그냥 멤버십이면 누구나 다 네이버 카페에서 따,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가 이, 그 있었는데 이제는 술친구 회원으로 한정하려고. 왜냐면 하루에 오십 명, 삼십 명밖에 안 돼요. 그 뭐 다운, 다운받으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그리고 술친구 회원은 더블 이상 내는 그 하는데 그 뭐 혜택이 없어. 브이아이피도 없어. 브이아이피는 육만 원 하는 분들도 열대 분 돼요. 그, 그다음에 술친구 회원은 한 백 몇십 분 되고. 근데 술친구랑 저기 브이아이피는 그냥 똑같이 묶어갖고 그냥 그 자료 다운받는 거, 그다음에 옛날 영상 볼 수 있는 거, 뭐, 어, 이 정도? 예. 코스피 어저께 일 점 육 포인트 플러스 코스닥, 야, 어떻게 장난치냐 이거. 예. 뭐 코스닥 일 점 이 포인트 플러스니까 여, 여, 플러스 영 점 십팔 퍼센트 욕 나오잖아. 이렇게 얘 봐, 코스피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이, 이, 이런 시, 이 팔자로 끝났다니까 이게. 봐요. 다른 나라는 어디도 팔자로 끝난 나라가 없죠. 팔자가 섞이지도 않았어. 영 점 구오, 영 점 일삼, 영 점 사구, 영 점 오일. 근데 우리는 코스피 영 점 영팔, 코스닥 영 점 십팔. 이 욕 나오, 욕 나온다니까. 차라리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버리든가. 그러면 욕이라도 안, 안 나오지. 그 찔끔 해놓고서 아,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뉴스에선 그렇게 나오더라고. 아이고 참나. 유럽, 유럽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어요. 다우, 미국도 다우, 뭐 나스닥 그나마 낙폭을 줄이면서 했는데 소용이 없다니까. 왜냐면 이게 지금 나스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의 주인공은 다우존스예요. 전체적인 주인공은 나스닥이 맞는데 지금의 어, 시즌 쓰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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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만큼은 다우가 그 뭐랄까 이목을 집중받는 그 뭐랄까 스팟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삼공육공육을 못 넘어서 끝난단 말이야. 오늘 천사백 포인트 오르면 되겠네. 근데 오늘 천사백 포인트 오르는 거는 부자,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분기봉은 삼선전환 첫 음전환이니까 얘네들 다 음전환 돼 있어. 요 새끼만 안 됐다고. 요 새끼 요거 덩치 큰 동네 바보형 몸무게는 그냥 백, 백이십 킬로그램 나오면서 어휴, 이렇게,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그래도 낙폭을 좀 줄이면서 끝난 거예요. 그럼 뭐 하냐고. 계속 계단식인데. 그리고 지금 일봉이 십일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삼십육 개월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남았습니다. 그, 이번 달 말. 자, 나스닥부터 볼게요. 나스닥 확실히 깨졌죠. 삼십육 개월 사건이에요, 사건. 이거 대공황 패턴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이, 여기, 이, 여기서 그냥 쭉 빠졌으면은 리먼, 아니, 이게 닷컴 버블 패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반등해 갖고 회복했다가 십이 개월 선 맞고 빠진 거는 이거 대공황 패턴이라고. 여러분들 그 리먼, 리먼 패턴은 아주 작은 거고, 리먼 사태 때는 다우 에스앤피가 많이 빠졌지 나스닥은 별로 안 빠졌어요. 바-, 오르지, 별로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그 닷컴 버블은 나스닥이 칠십팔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심한 게 대공황이라니까. 팔십구 퍼센트. 여러분들 야 칠십팔 퍼센트나 팔십구 퍼센트나 그거 십이 퍼센트인데 뭐 큰 차이인데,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 하락률에서 거, 거세 때의 일 퍼센트는 엄청 커요. 체감적으로. 음. 마이너스 십 퍼센트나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는 별로 아니, 별거 아니던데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랑 마이너스 칠십구 퍼센트랑은 차이가 엄청나다니까. 아유, 참. 그거 한번 얻어 맞아봐. 난 많이 맞아봤어. 와이프한테. <laughs> 어, 코스피 어저께 반등해갖고 꼬리 좀 달라라 했더니 뭐야. 오늘 마이너스 나면 막히는 봉으로 끝나겠는데 이거? 삼십육 개월은 이제 뭐 이제 물 건너가서 다음부터는 삼십육 개월 안 해 이제. 그래도 할게요. 비트코인은 아직도 버텨요. 이게 삼각형 만든다 그랬죠? 삼각형 이거. 주봉 보면 삼각형이에요. 이거 기다리는 거라니까 시점을. 왜 얘가 음전한, 아니, 다우 주봉 분기봉 음전한대고 얘네들 음전한대고 다, 다 준비 됐습니까? 자, 요이 땅 하는 거 우리 어린이날 운동회 때 백 미터 달리기 하고 막 그래갖고 엄마들 달리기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우리, 우리 엄마가 잘, 잘 달렸는데. 자, 그 다음에 다우존스 World Index입니다. World Index, Global Index. 이 짱대 음봉 보실래요? 삼십육 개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그래요? 환율 때문에 더 그러잖아요. 최근에 환율은 주춤하지만 이번 달에 환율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많이 빠졌지. 그쵸? 보세요. 나스닥 요 정도 빠졌는데 글로벌이 이렇게 빠졌어. 근데 코스피는 더 빠졌어. 코스피 큰일이라니까. 아, 이, 여러분들 멤버십에서 이따 자세하게 할 건데, 멤버십에 S, 그, 그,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지수 보면요, 지금 코로나 저점을 우리 천사백삼십구를 보고 있잖아요. 이거 보면 안 돼요. 이걸 봐야 돼. 이거 월종가 삼월 말 종가라니까 이게 일 분기라니까 삼, 삼월 말이면서 일 분기면서 꼬리가 달았잖아. 꼬리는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여긴데 여기 거리가 멀죠. 얘가 천칠백 몇이야. 그러니까 지금 한, 한 오백 포인트 남았죠. 오백 포인트. 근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는요, 자, 여차하면 오늘 밤에 깨져요. 오늘 밤에. 그건 주의. 내가 미리 예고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낮에 많이 빠지면, 근데 환율이 조금 안정돼서 좀 덜 빠질 수도 있겠다. 하여튼 오늘, 하여튼 며칠 내로 얘가, 얘가 얘를 깬다니까. 아유, 이거 멤버십에서만 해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거대한 그 한 십오 년간의 헤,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거라니까. 그리고 이거 잘 보시면 여기는 안 나오지만 얘가 요렇게 나팔꽃 패턴이 된다. 나팔꽃. 코, 코스피에는 안 나타나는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는요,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낮아져 갖고, 그러니까 이걸 깬다, 깨, 깨야지만이 낮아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래프가 제가 얘기하는 그 만 포인트 가기 위한 천 포인트 붕괴, 요 시나리오가 어저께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근데 다 잘릴지도 몰라. 맨날 뭐 유대의 피를 담는 그릇이 어떻고 뭐 프리메이슨이 어쩌고 뭐 그런 얘기하고, 파월이 뭐 세계 대공황을 조작한 꼭두각시 배우라고 그 시나리오 짜주는 그 연출자는 따로 있다고 막, 막 그런 얘기 했는데 잘리겠죠? 그거. 근데 그거 하면은 그, 그, 그 클릭수는 많아져 갖고 그 증권사 조, 아니 언론사 좋아할 텐데. 다 넘어갑니다. 자, 이, 어, 네이버 카페 가시면 어, 이것도 이것도 하겠다. 여기 좀 전에 아까 분차트 나오는 거 요거 intraday 누르면은 그게 나오고요. 이건 리얼 타임이에요. 대신 메이저 누르면 이게 나오는데 이건 리얼 타임이 아니에요. 저는 리얼 타임이 되는데 웹에 올려놓는 건 제가 그림을 그 통, 통으로 다 올려놓으니까 리얼 타임은 안 돼요. 자, 다우입니다. 다우 일봉, 주봉, 월봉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보이잖아요. 그쵸? 자, 일봉 저점은 안 깼지만 꼬리는 달고 올라왔지만 주봉은 깨고 있고요. 월봉도 깼죠. 이거 삼공육공육 회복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이제는 천사백 포인트로 하루에 어떻게 올라? 삼백 포인트가 올라도 소용이 없어. 칠백 포인트 올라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면 얘 괜히 이 오늘 밤에 반등을 세게 해갖고 꼬리 달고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다음 분기에도 또 빠진, 또 급락을 그러니까 그 쉽게 한다는 얘기야.
다, 다 봤죠? 특별한 얘기 없어요. 그 다음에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이렇게 보면 나스닥은 종가 깼네. 근데 얘는 아직 안 깼네. 그렇죠? 이렇게 저점. 어이구, 근데 주봉은 깬 것 같은데? 월봉은 확실히 깼죠? 그러니까 나스닥은 이미 다섯 개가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하나 되는, 더 되는 거는 큰 이벤트가 아니에요. 그냥 하락 중에 나타나는 거야. 근데 다우는 첫 경험이잖아요. 여러분들 그 첫 경험이 중요하잖아요. 저도 그 첫 경험을 저는 결혼식 하고 그날 밤에 보통 하루에서 그 옛날에는 아, 옛날이라고 하면 또 그렇다. 아, 하여튼간 한때, 한때라 그래야지. 한때 곧장 그날 출국하는 게 아니라 하룻밤 처갓집에서 자든 어디서 자든 그 한국에서 자고서 비행기 타는 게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한때, 옛날이 아니고 한때 그때 저 홍은동, 홍제동인가 홍은동인가 거기 스위스 그랜드 호텔이 있거든요. 거기 지하에 나이트가 되게 컸, 컸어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 아니, 한때, 한때 유명했어. 그래갖고 친구들이랑 근데 그 저희 와이프가 그때 사 학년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피로연 나이트인데 그 여대를 다녔는데 여대에서 그, 그 잔뜩 왔어. 왔는데 우리 총각, 우리 친구들이 저 그때 나이가 저는 서른 넘어서 결혼해갖고 그 당시에는 그 늦게 결혼한 축이었어요. 노땅이라고 막 그랬어. 근데 파릇파릇하는 여, 여대생 사 학년들이 수십 명이 몰려오니까 이놈들이 아무도 집에 안 가는 거야. 전부 피로연을 따라온 거야. 그냥 밤새 노는 밤새. 근데 저는 하도 이 새끼 저 새끼가 막 술을 주니까 먹어갖고 저 술이 좀 약하거든요, 제가. 그 생긴, 생긴 거는 다들 뭐 진짜 그 막걸리 그, 그 뭐냐 바켓에다가 먹을 그, 그런 그 스타일인데 술, 술이 좀 약해요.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저는 맥주만 마셔. 소주 못 마시고 막걸리는 한두 잔 마시면은 아, 그 다음날 힘들어. 어쨌든 그래갖고 그날 밤에 저기 그, 그, 그 호텔에서 묵었, 묵었어요. 우리 원래. 근데 그때 그때 첫 경험 얼마나 무서웠는데. 어우 진짜. 그러니까 다우가 지금 첫 경험을 하니까 지금 뭐 하다 그런 거지 이거? 다우 첫 경험, 분기봉 첫 경험. 저 진짜 순, 저 진짜 쑥맥이었어요. 진짜 순, 순진했어. 자, 이거는 트레이딩 뷰고요. 자, 여기서 일봉, 다우, 주봉, 월봉, 분기봉. 오늘 중요한 거 분기봉, 환기봉, 환기범이구나. 연봉. 그다음에 이게 삼선전환도. 자, 요, 요 삼십 개, 사십 개 차트가 다 이걸, 이걸 캡처한다고. 근데 그 캡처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줄도 긋고 삼선전환도도 맨날 바뀌잖아. 일봉 같은 경우. 그걸 선을 막 옮겨야 돼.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멤버십 하는 분들 진짜 저의 노고를 좀 알아주세요. 자, 일봉. 자, 여기 삼공육공육 있는데 원래 일봉에다가 삼공육공육 쳐놓진 않는데 이 새끼들이 하도 여기서 요짓을 요짓을 하더라고. 요, 요짓을 하잖아. 요짓을 요짓을 여기서 몇 번을 했니 너 여기서 이거 한 달을 이래서 한 달을. 그래갖고 내가 빵 떴어. 그래갖고 아, 음전 안 시키려나. 근데 갑자기 구월 말부터 가지고 쭉 빠지는 거야 이게. 근데 여기서 삼 일 놀다가 방구 세 번 나오니까는 콩나물 나온다. 콩나물 나왔죠? 쭉 빠지잖아. 그 다음에 이제 딱 어저께 급등을 오백 포인트가 뜨길래 야 이거 두 번만 두 번만 더 이렇게 오르면 그 삼공육공육 회복하겠는데, 근데 뭐야 다시 밀리잖아. 그거 얘기는 이게 안 되는 얘기야. 천사백 포인트를 하루에 어떻게 올라. 지금 여러분 다우에 일봉 음전 안 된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아니 오늘은 음전 안 됐다. 주봉 음전 안 됐죠? 이거 두 번째 거야. 이거 두 번째 거 되고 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월봉 음전 안 됐, 음전 안 되고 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왜? 이미 두 개가 돼 있고 세 번째잖아. 첫 경험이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첫 경험하고 하면 그 두 번째, 세 번째, 열 번째는 되게 쉬운 것 같아. 근데 그, 그 결혼하고 나서 무슨 첫 경험 뭐 그런 게 요즘에 통하나? 뭐 대부분 그 애를 애를 뱃속에 두고서 결혼식 올리지 않나? 옛날에? 요즘에? 저 무슨 뭐 그 혼숙감이라고 그러나? 음. 어, 우리 애는 결혼한 지 한참 있다 나왔어요. 이게 이게 중요한 거니까 제가 확대 확대 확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이거를 지금 제가 언제부터 써놨냐면 일 년이 넘었어요. 일 년이. 왜냐면 딱 찍고 나서 항상 이때도 계속 걷고 있었어. 근데 마지막으로 그은 게 여기를 긋고서 그 다음에 위에다 긋질 못하잖아요. 왜? 추가적으로 오르질 않았으니까. 항상 자동적으로 양전환값 자동, 음전환은 하나, 둘, 셋. 얘가 음전환. 근데 얘가 하필이면 일 년치예요. 일 년치. 어우, 세 개 분기인데, 아니, 한 개 분기는 마이너스 났었거든. 그러니까 얘가 연종가자, 분기종가자, 그러겠죠. 근데 이게 지난달에, 지난 분기에 얘를 안 깼어. 삼공칠, 한 백 포인트 차이로 안 깼어. 그래갖고, 야, 신기하다. 분명히 됐다가 말았잖아요. 그리고 이번 분기에 칠월달, 팔월달 폭등했었다고 이렇게. 야, 이거 사상 최고치도 넘겠는데? 근데 갑자기 꼬리 달고 내려오더니 구월 말에 가서는 확 밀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어이구, 탈장 패턴 나오고 있죠? 얘는 아직 멀었으니까 얘는 신경 쓸 게 없는데, 지금 다우, 그 다음에 또 홍, 어, 홍콩이었나? 어디 있나? 우리도 이게 이천오 일이라고. 이천오 일. 다우, 나스닥. 나스닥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스닥은 원래 빠지는 놈이고, 원래 망가진 애야. 원래, 원래 망가졌잖아. 이렇게. 원래, 원래, 원래 망가진 애야. 월봉? 이미 망가진 지가 오래됐어. 일이팔팔팔 깨지고 삼백 포인트잖아. 아, 그 삼공육공육이 대공황의 삼백 포인트고, 다우에서 나스닥엔 일이팔팔팔이고 다우 글로벌에서는 사백구십오 점 일일. 저는 다 외웠잖아요. 그리고 나라마다 다 있어 그게. 근데 다우만 안 깨졌다고. 다우만. 근데 이제 깨지잖아. 일이팔팔팔이 깨진 지 오래되고 오히려 저항선 역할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여섯 개째 만드는 거니까 뭐 이게 뭐 이상하지도 않고 신기하지도 않아. 다우의 주, 월, 분기봉 첫 경험이 중요한 거지. 아, 이게 첫 경험 이거. 어떤, 아, 예, 예, 얘, 얘도 어쨌든 두 번째 음전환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두 번째는 중요하지 않다니까. 뭐 두 번째야 뭐 다음 분기 돼도 되고 이번에 안 돼도 돼. 이미 한, 하나가 됐기 때문에, 하나가 됐다는 게, 즉 전환됐다는 게 중요한 거지. 탈장 패턴 나오고 있고요. 음. 자, 오늘 바쁜 시간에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오늘 분기 말입니다. 여러 가지 지표가 결정이 되는 날인데, 예, 우리 코스피가 심히 우려가 되네요. 어, 이제 곱버스도 심히 우려가 되고, 음, 예. 조만간에 백십 퍼센트 또 딱, 딱 하고 또 썸네일에다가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아, 그걸 계속 해야 되는데, 예, 될려나 모르겠네요. 자, 저는 오늘 이만 삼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항상 응원해 주시고 멤버십 가입 많이, 가입 많이 해주셔갖고 저랑 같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하시고 나중에 천 포인트 깨지고 나서 만 포인트 갈 때 또 그때는 또 올라가는 쪽으로 또 질러질러 뭐 죽는 건가 뭐 쇼, 그 쇼충이들 다 죽었어 맨날 맨날 이런 거 방송하고 싶어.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멤버십 때 많이 와주세요. 멤버십 그 전, 전 세계 시장 중계 다 할 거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